네로와 히틀러가 머무는 곳엔 폭행과 살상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청교도들이 머무는 곳에는 교회가 섰고 광산이 발굴되어졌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 계시던 그곳에서는 언제나 사랑이 전파되었고 구원의 역사가 있었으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아침 예수께서 머물러 서신 바로 이 자리, 이 설교가 끝나기 전에, 예배가 끝나기 전에 여러분 심령마다 주님이 머물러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2000년 전 소경 바디매오 곁에 머물러 서신 주님은 오늘 이 시간에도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치는 소경된 죄인들 곁에 머물러 서 계십니다. 한 소경이 주의 이름을 부르짖었던 여리고성은 바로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요, 내가 주님 만나기를 원하는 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셨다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머물러 서신 예수님의 모습은 그분에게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움직이시고 활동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찾아오도록 거처를 정하시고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잠시라도 머물러 서 계신 모습은 좀처럼 보기 힘든 모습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한 곳에 머물러 서 있거나 하는 일 없이 배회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자신의 활동과 걸음을 멈추고 서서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어떤 심각한 모종의 이유가 없이 사역을 중단하신 적이 없습니다. 지금 예수께서 말씀 선포와 발걸음을 멈추셨다고 하는 것은 뭔가 의미심장한 일이 그분 곁에서 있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예수로 하여금 여리고성 출구에 발길을 멈추게 했단 말입니까? 오늘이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종려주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수난을 목전에 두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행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호산나 호산나 찬송을 하며 따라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머물러 서신 것입니다. 모든 행군이 중단되었고 12사도와 군중들도 발길을 멈추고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무리 속에서 들려오는 외마디 절규를 듣기 위해 멈추어 서신 것이었습니다. 지금 주님의 눈은 주님 만나기 위해 몸부림하는 한 거린을 응시하고 있었고, 주님의 귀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한 외마디 절규를 듣고 계셨는가 하면, 지금 예수님의 마음은 바로 이 소경 바디매오에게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부르짖음이 예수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순간 예수의 발걸음이 그곳에 머물러 서신 것입니다. 주님은 이 불쌍한 사람이 무엇을 요구하든지 간에 기꺼이 도와주시고자 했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이 말씀은 여호수아의 기도를 연상케 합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기도할 때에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었었습니다마는 지금 이 소경은 의의 태양이신 예수를 바로 자기 곁에 머물러 서게 할 만큼 위대한 기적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불쌍한 이 사람의 부르짖음이 얼마나 놀라운 힘을 발휘했습니까? 거지 소경의 외침이 주님의 발을 멈추어 서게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도들의 부르짖음도 이러한 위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바디매오처럼 예수님을 우리 위에 머물러 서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간구하는 성도들은 그리스도로 하여금 머물러 서 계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눈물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관심은 머물러 계십니다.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예수님은 부르짖는 교회 가운데 거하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며 불쌍한 영혼을 건져 주십니다. 여러분의 간구는 주님을 붙들 수 있는 능력, 힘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아무리 할 일이 많고 분주하셔도 간절한 기도에는 무관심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절망에 처한 사람들이 기도할 때에 머물러서 듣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영안이 열려져서 만약에 하늘 휘장을 걷어 제끼고 하늘의 커튼을 열어 제끼고 주님을 찾을 수만 있다고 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기 위하여 지금 서서 귀 기울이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절규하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주님은 지금도 피 묻은 손으로 우리를 지금 축복하고 계십니다. 주님, 이 문제 내 혼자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이 문제를 주님 능력으로 해결하여 주십시오. 부러지질 때에 그 문제 앞에 우뚝 서 계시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 예수의 발길을 멈추게 할 수 있었습니까? 무엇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머물러 서게 만들었더란 말입니까? 헤롯의 권력도 이 일만은 할 수가 없었고 빌라도나 대제사장의 폭력도 이 일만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주님으로 하여금 머물러 서게 했더란 말이죠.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주님은 그를 필요로 하는 곳에 머물러 계십니다. 가난한 심령이 있는 곳에 주님은 계십니다. 바디매오는 참으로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빵도 벌 수 없어서 길거리에 앉아 구걸을 해야만 했습니다. 거기다가 소경입니다. 재단사는 여러분의 옷에 관심을 가지고 구두방 주인은 여러분의 구두에 관심을 갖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심령, 마음을 살피고 계십니다. 절망과 낙심에 처하여 나사렛 예수여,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찾을 때 이미 이곳에 와 계십니다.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보살펴 주시고 절망 속에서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 주님은 그곳에 발길을 멈추어 서게 되는 것입니다. 바디매오, 그는 불행을 극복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성공자들은 난관에 부딪혔을 때에 절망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부르짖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심리학자 알프레드 애들러라고 하는 사람은 이 땅의 모든 성공자들은 자신의 인생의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는 능력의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스파르타의 한 장군의 아들이 칼이 짧다고 불평했을 때에 아버지는 충고했습니다. 한 걸음 더 앞으로 전진하려무나. 여기 부르짖다라고 되어 있는 원문의 크라제인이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소리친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살려달라 애원하는 것이요, 몸부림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은 최상의 기도가 되었습니다. 살고 봐야겠다는 절박한 상황에서 우러나온 부르짖음이 능력 있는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네가 부르짖을 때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 묻습니다. 정말 주님 전에 찾아 나올 때마다 주님 만나야 되겠다고 하는, 은혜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는 영적인 몸부림이 있습니까? 간절한 요청이 있습니까? 언제나 한 공동체가 성숙을 경험하고 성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 공동체 사역에 미친 사람들이 나와야 합니다. 한 교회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릎이 낙타 무릎이 되도록 기도했던 사람들이 있는 게고, 발바닥에 물집이 생기도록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있는 게며, 지문이 무디어질 만큼 이웃들을 격려하기 위해 눌러댔던 전화벨 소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긍휼을 구할 때에 예수의 발길은 멈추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적을 내세워 주님께 무엇을 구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고 은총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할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무관심하시고 지나가 버리십니다. 이는 주님께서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회개시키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기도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긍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께서 유창한 기도를 못한다거나 긴 시간 기도를 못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께 간구 위에 유능한 웅변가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통회하고 자복하고 긍휼을 구하는 기도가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소경이 간구할 때에 예수의 이름을 사용했다는 사실이 이러한 위대한 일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온 천지에 예수의 이름보다 더 능력이 많은 이름은 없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아버지가 너희에게 그것을 주시리라. 하늘 아버지를 기쁘게 만들고 악마를 두려워 떨게 만드는 힘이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여, 나의 구세주가 되시옵소서. 오 예수 내 주여, 나를 구원하시옵소서. 예수여, 내 죄를 도말하시옵소서. 예수의 이름 앞에 사단은 두려워 떨게 될 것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여, 이 문제 해결하시옵소서. 예수여, 위로하시옵소서. 예수여, 오시옵소서. 임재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 그것만이 그분의 팔을 붙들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 그 이름 하늘의 권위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이었습니다. 하늘 신령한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약속이었습니다. 신령한 능력이요 힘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자랑이 아니었습니까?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공관복음에 다 기록된 내용입니다. 이 세 본문을 비교해 보면 또 다른 심오한 진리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는 소경이 하나가 아니고 두 소경이었다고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9절에 보면 저희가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쫓더라. 소경 둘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마가복음에는 한 사람의 거지 소경이 나오는데 마태복음에는 두 사람의 거지 소경이 등장합니다. 즉 마가복음에서는 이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언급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언급된 바디매오는 담대하고 열정적인 사람이었으나 마태가 언급한 제2의 소경은 대단히 소극적이고 피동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여기 제2의 소경, 즉 바디매오 뒤를 따라만 갔던 그도 눈을 뜨는 은총을 얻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비록 바디매오처럼 부르짖지는 못했어도 예수님을 찾아 나셨던 제2의 소경도 큰 은혜를 체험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도 소심하여 하나님의 교회에서 적극적인 일에 참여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께로 나아오기만 하면은 주의 은총을 덧입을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언제나 앞질러 달려가며 부르짖고 외치고 전진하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소극적이고 조용하게 뒤를 따라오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당신의 보좌에서 이 모든 사람들을 능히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본문들을 비교해 볼 때에 한편 다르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즉 마가복음의 본문과 마태복음의 본문은 계속된 다른 두 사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명의 거지 소경이 고침을 받은 것이지요. 먼저 바디매오가 예수께 부르짖어 고침을 받고 이 소식을 들은 다른 두 소경이 여리고성 출구까지 뛰어나와 예수를 만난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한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부르짖었고 주님을 쫓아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을 구원하신 우리 예수님, 두 사람을 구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신 우리 예수님, 세 사람 3,000명, 3만 명도 능히 눈을 뜨게 하고 그들을 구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있게 될 부흥회에서 우리 한소망교회 전 성도들이 예수께 부르짖어 은혜를 받으면 물론 제2의 한소망 교인들을 초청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십시다. 그분들도 우리와 똑같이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은혜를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똑같이 눈을 떴지만 바디매오 한 사람의 이름만 여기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바디매오 한 사람만이 눈을 뜬 후 주님의 제자가 되었고 12 제자를 따라 복음을 전하며 따라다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그의 이름이 입력이 된 것 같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제대로 받은 사람이지요.
기억하십시다. 내 영혼이 내 삶이 어느 때에 고갈되고 지쳐갈지 모릅니다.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를 받아 두어야 합니다. 바디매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은혜 받는 사람은 기회를 붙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바디매오 생애 아니 여리고 역사상 마지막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여리고성을 통과하신 다음에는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다시는 이 길을 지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마지막 기회가 절호의 찬스인 줄 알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리고성은 일찍이 여호수아를 통해 기적적으로 점령된 성 아닙니까? 난공불락 금성 철벽 벽이었지만은 주님의 은혜로 무너뜨림을 받았듯이 바로 소경이 지금 오랫동안 닫혀있던 그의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예수권 부흥회에 예수께서 머물러 서셔서 이 고양시를 점령케 하고 소경처럼 닫혀있던 여러분의 은혜의 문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처럼 닫혀있던 여러분들의 기도의 문이 열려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늘 신령한 축복의 문이 열려지시기를, 여러분의 가정을 향하여 신령하고 놀라운 기적의 문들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 계신 그곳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선 역사를 방해하는 방해의 말들이 난무했습니다. 잠잠하라, 시끄럽다. 만약 바디매오가 주변 사람들의 비난을 듣고 그렇다, 나는 팔자가 소경이요 거지니 내가 무슨 큰 소리를 지르겠는가, 그냥 주저앉았다 하면 그는 평생을 거지로 소경으로 보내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보면 바디매오는 낙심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를 질러 제꼈습니다. 비로소 그 음성이 예수께 들리게 된 것이지요. 공은 세게 때릴수록 더 높이 튀어오릅니다. 용수철은 힘있게 눌림받을수록 더 힘있게 솟아오릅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데 방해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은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공작들이 있습니까? 무서운 핍박이 있습니까? 한 걸음 더 힘을 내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들으실 때까지 부르짖어 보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전진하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한 악마가 은퇴하면서 그가 오랫동안 사용하던 무기를 경매에 붙여 팔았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들이 사가지고 갔는데 낡고 오래된 무기 하나는 너무너무 비싸서 감히 아무도 사갈 수 없어서 아직도 이 마귀들의 손에 들려서 사람을 공격하는 무기가 하나 있는데 바로 낙심이라고 하는 무기라고 합니다.
힘없어 보이고 낡아 보이는 무기지만은 이 낙심의 무기에 한번 공격을 받게 되면은 사람들을 파괴시킵니다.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실패자다. 너는 다시는 은혜를 받을 수 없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네가 은혜를 받아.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 네가 구원받아. 아니다. 너는 심히 실패자이다. 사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구약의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 갑절의 영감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따라오지 말라고 두 번씩이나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엘리야를 따라가므로 엘리사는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할 때 기어코 갑절의 영감을 받게 되었습니다. 부흥의 방해물들이 있겠지요. 그것을 뛰어넘지 못하면 신령한 은혜의 자리는 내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지만은 약점이 있었고 방해물들이 있었습니다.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예수를 볼 수 없어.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키가 작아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약점들 때문에 예수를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 환경 때문에 예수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약점도 환경적인 요인도 그 앞에 굴복시키지 못하고 그는 뽕나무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이번 부흥회가 바디매오처럼 여러분 모두의 영혼의 눈이 열려지고 엘리사처럼 갑절의 능력을 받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여러분의 약점도 환경적인 제약점도 은혜의 방해물이 되지 못하고 뽕나무에 올라가는 삭개오의 심정을 가지고 은혜의 자리로 달려나오시기를 바랍니다. 40일 동안 연속되어지는 특별 새벽 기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롭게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통하여 이 교회를 살리기를 원하시며 이 교회를 통하여 이 사회를 빛나게 만들기를 원하시며 사회가 행복할 때에 행복한 한 역사를 기록해 갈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을 위하여 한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결단하십시오. 그곳에 머물러 서신 예수께서는 드디어 바디매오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바디매오는 그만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그의 겉옷을 내어버리고 일어나 뛰어 예수께로 달려 나아갔습니다. 겉옷을 벗어 던졌다고 하는 얘기는 그의 재산의 전부입니다. 그가 입고 있던 옷의 전부입니다. 아마 홀라당 벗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눈이 뜬 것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너를 부른다 말씀하실 때 이제는 살았구나. 예수님이 나를 보고 계셨구나. 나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셨구나. 주님이 나를 초청해 주시는구나. 은혜의 자리로 나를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달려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 바디매오의 겉옷은 그의 재산의 전부였습니다. 비록 냄새나고 더럽지만 그것만이 바디매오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부름 앞에는 이것마저 초개와 같이 벗어 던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직장도 가정 살림도 모두 벗어던지고 매달려 보십시오. 우리가 은혜 받고 성령 받기 위해서라면 허위의식의 겉옷을 벗어던져야 합니다. 장애물을 내려놓고 달려나오십시오. 위선과 체면을 벗어던지고 뜨겁게 진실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이번에 목이 쉬도록 한번 부르짖어 보십시오. 인생에서 가장 큰 용기는 자기를 포기하는 용기입니다. 자신의 잘못된 운명을 바꾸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포기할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사는 사람 중 한 부류는 이북 출신들입니다. 그들은 6.25 때 유엔군이 북한의 진주에 있다 철수해 내려올 때에 가산도 토지도 일가 친척도 다 버리고 오직 예수 잘 믿겠다는 일념으로 신앙의 자유를 찾아 맨손 맨발로 달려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달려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풍성함으로 충만케 채워주셨습니다. 이번 기회에 주께서 한소망교회에 머물러 서 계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께서 머무는 그곳에 여러분 생애 최대 역사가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머물러 서게 할 수 있는 기도만 내게 있다면 우리의 문제는 당장이라도 해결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몇 년 전 제가 조그마한 수술을 받기 전의 일입니다. 종합검진에서 혹이 발견되어져서 조직검사를 해보라는 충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병원에 갈 용기가 나지를 않았습니다. 너무 혹이 커졌습니다. 수술 기회를 잃었습니다. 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마지막 절망 아니겠습니까? 그 소리가 두려워서 몇 날 며칠이고 몇 주간이고 병원을 찾아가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작정했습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생사의 결단의 시간들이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혼자 있으면 엎드렸고 새벽 예배가 끝난 다음 엎드려서 울부짖어 기도했습니다. 지난 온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일마다 때마다 도와주셨고 섬세하게 나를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생각할 때에 감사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새벽녘, 여러분 위장병 있는 사람 속이 쓰려오는 것 아시잖아요. 쓰려오는 위장 위에 두 손을 얹고 하나님 어루만져 주세요. 주님 보살펴 주세요. 여기 뭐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 쓰다듬어 주세요. 기도하는데 내 마음에 큰 확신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내 손과 내 아픈 상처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머물러서 계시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배를 쓰다듬는 것이 아니고 내 손이 바로 예수님의 손이고 예수님이 나를 지금 어루만지고 예수님이 쓰다듬고 계시다고 하는 무서운 확신이 찾아왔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하여 공원길을 걸어오며 주님 쓰다듬으셨군요. 주님 어루만지셨군요. 주님 내 아픔 위에 머물러 계셨군요. 주님 고마워요. 그리고는 집에 와서 수술비 준비된 거 조금 있느냐고, 준비하는 중이라고, 얼마나 준비되었느냐고, 통장에 약간의 수술비가 준비되어졌습니다. 그거 찾아오라고.
오랫동안 임지가 없어서 생활고가 막막했던 사랑하는 내 친구 목사에게 깨끗이 저금통을 비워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수술비도 없어요. 하나님이 죽으라고 그러면 죽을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면은 내 생에 이제 앞으로도 하나님 앞에 맡길 거예요. 오늘 부르시면 오늘 감사하며 설 거예요. 내일 부르면 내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찬송하며 설 거예요. 그리고 며칠 동안 더 기도를 마무리한 다음에 조직검사를 했습니다. 물론 조그만한 혹이 발견되어져서 간단한 수술로 마쳐졌습니다마는 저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내 생명은 새로 얻은 생명이라고, 내가 조직검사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내 몸에서 온갖 악한 질병을 물리쳐 쓰다듬어 녹여주셨다고 나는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 살아가는 생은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예수 위하여, 이제 내가 죽어도 예수 위하여 죽을 것입니다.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 이제는 내 욕심과 내 자만을 위하여 살지 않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얼마를 더 살든지 내가 살겠다 작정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분명히 고치셨다고 나는 믿습니다. 묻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 계신 바로 그 자리, 여러분도 거기 계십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하셔서 머물러 서 계신데 정작 받아야 될 여러분은 그 자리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하십시다.